안녕하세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입니다. 게이트 자국 같은 것이 보이면 안 되는 제품을 개발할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 이용할 수 있는 서브마린 게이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브마린 게이트는 터널 게이트라고도 불립니다. 잠수함처럼 보이지 않게 만들 수가 있고 터널을 만들듯이 게이트를 만들어서 성형품 안쪽에서 용융수지를 제한하면서 주입하는 게이트입니다. 서브마린 게이트 특징은 성형품 안쪽에 게이트를 만들어서 외관에 게이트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사이드 게이트에 비해서 구조가 비교적 복잡하고 가공이 어렵습니다. 성형품을 금형에서 이탈시킬 때 게이트가 절단되게 할 수가 있어서 별도의 후가공 처리가 필요 없습니다. 서브마린 게이트는 게이트가 가늘고 길어지기 쉽기 때문에 압력 저하가 일어날 수가 있어 사이즈를 너무 작지 않게 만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신나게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이었습니다.